아니었는데. 엉뚱한 것까지 그냥 패치해버려가지고.
5, 4, 3, 2, 1.
아, 이거 TP 깔아주는 게 맞긴 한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것도 저게 버그가 아니라 패치한 거예요. 뭐 버그든 패치든 일단 빨리 없애줘야 되니까 저것도 버그라고 하긴 하던데 정확히는 잘 몰라서. 오, 야 이게 자? 레전드. 이것도 참 힘들어 보이는데 이거 한 턴 더 갈 수 있지 않나? 상대 한 명밖에 안 밟아가지고 한 번 더 되겠는데?
벌써부터 훨씬 나아진 것 같네요.
몽키야 와주렴. 나 죽는다잉. 아이고. 어잉? 좀 이상한가? 벤처 트레이서 때문에 딜라인이 또 이거 못 나오는 것 같아 봤을 때. 극혐이네 아주. 네, 그냥 이거 맨날 써가지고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알기 어려울 것 같아. 그 대회 나오면은. 또 죽었네. 죽을 수도 있지. 어차피 한 턴 더 비빌 수 있으니까. 한 턴 더 비빌 수 있거든요. 나노도 있고. 간다잉. 아, 못다. 디바 해야 되는데 이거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디바 잘 잡았고. 근데 원숭이 갑자기 트롤했고.
안돼 안돼. 이거 여기서 한번 잘리면은 상대 한번 더 비비거든요. 잘리면 안돼.
거점을 점령했습니다.
이번에 그리고 펄스턴
전진하십시오.
잘해야죠. 아, 왼쪽 뚫어야 되는데. 죽었다. 살 수가 없는 것 같은데. 원숭이도 살 수 있니? 잘 살았다. 이거 벤처 오는데. 아이고, 원숭이가 죽었어. 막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이거 랠리 브리 맞아? 이거? 아, 브리공 힐 줘야 돼 얘들아. 브리 개피. 다 죽었네. 한 번 더 비빌 수 있지 않냐 이거? <laughs> 한 번 더 가능해 얘들아. 할만해. 한 번 더 가능하죠 이거? 또 부착 또 돌았다. 해보자. 어? 아 진짜. 아, 그래도 할만해. 아, 점프 뛰지. 아, 공 다 있는데. 아, 근데 나 실수 한번 해가지고 좌땠네. 디바한테 너무 맞아버려서. 부착 온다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나이스. 야, 이게 막았어? 이걸 막았어? 부착인데. 상대 디바 또 온단 말이야. 아이, 원숭아 점프를 너무 아쉬운데?
아니 원숭이가 너무 아쉬워. 이거 아까부터 점프 이상하게 해가지고 원숭이 궁턴도 이 나랑 좀 같이 들어가고 이런 턴이 있어야 되는데 약간 완전 아예 그냥 따로 하는 느낌이 세가지고. 아, 이 나노? 이 따야 되는데 뭐 하나? 일단 뭐 하나 땄고 거점 먹자. 거점. 이게 이제 부착 계속 해줘야 되는데 부착 못하면은 져. 내가 봤을 때.
B 거점으로 전진하십시오.
나 힐 좀 줘야 되는데. 아이고 부착도 안 들어갔네. 잘못 껐는데? 이러면은 이번 턴은 깔끔하게 정리하면은, 아니 이거 아나랑 불이 안 돼? 아니 뭐야? 아니 야, 방금은 진짜 왜 안 되는 거임? 나 진짜 이해 못 해야겠는데 이거는. 신기하단 말이야. 방금 턴은 우리 팀 뭐 캐서디 없어가지고 뭐 그럴 수 있는데 나머지 애들로 다 딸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방금 마지막에 그냥 랠리라서 뺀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상황을 모르겠다. 그냥 박았으면 그냥 이겼을 것 같기도 하고. 야 부착인데.
이거 푸시해야 되거든요. 왜냐면 또 상대 비빌 수 있어서. 아, 근데 빼네 상대가. 상대 못 들어오게 야, 트레이서만 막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. 아, 트레이서만 막아줄까 그냥? 뭐 딜라인 힘들어하니까. 나이스. 트레이서 막아주는 게 맞는 것 같기도. 상대 이게 펄스각이 잘 나와서 상대 딜라인으로 계속 갔는데, 아니 펄스 폭탄이 계속 잘 돌아서, 근데 펄스 폭탄을 못 맞추니까 그러면은 딜라인 갈 이유가 없긴 하지. 그냥 아껴두는 게 맞지. 저려. 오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나 이거 힐만 주면 갈 수 있어.
넌 강해졌다. 돌격해.
아니 왜 벌써 주냐? 아니 시간 많잖아.
발굴 개시.
야 잠시만 밀렸어.
お狐様、みんなを導いて。
한 턴 빼, 한 턴 빼.
트레이서 다 개피인데? 아나야 살아봐. 아 진짜 힘들어. 아 저거 디바 따야 되는데 이거 끝난 거 아닙니다 아직. 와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죽었나? 아 개까비 미친. 디바 개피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아 힐 좀 힐 좀
넌 강해졌다. 돌격해.
힐 좀 줘. 아 디바 좀 끝인데. 아 얘들아 진짜 씨발. <laughs> 한 턴 더 간. 아니 준호는 왜 꺼내와 친구야. 나 한번 비빌 수 있다니까 또. 송하나라 할만하거든. 우리 랠리 있단 말이야. 랠리로. 아 씨발 송하나 탔네. 개 아파해 그냥. 루슈 개피야. 나이스. 되나? 와 씨발 진짜. 야, 이거 루시우로 한번 비빌 것 같은데 이거. 진짜 온몸 빌트기 했다. 온몸 빌트기 진짜. 야. 아 근데